날마다 행복한 묵상 이천이십이 년 마흔여덟 번째 주, 오늘은 디모데 전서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일부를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단정하게 옷을 입으며 소박함과 정절로서 자기를 단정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노라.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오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아멘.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디도서 이 세 권의 책을 우리는 목회서신이라고 그럽니다. 바울이 자신이 낳은 영적인 아들인 디모데, 그 디모데가 에베소에서 사역을 하게 되는데 그 사역을 하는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 그것이 이제 디모데 전후서고 또, 또 다른 제자였던 디도에게 보낸 편지가 디도서입니다. 그래서 이 세 권의 책을 목회서신이라고 부르고 이 목회서신에는 교회의 어떤 지도자들이 어떻게 사람들을 세우고 또 교회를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가 하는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담고 있는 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디모데 전서에서는 거짓 교사들이 등장을 하고 그 거짓 교사들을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가, 또 그런 어려움을 처한 공동체를 어떻게 이끌어가야 할 것인가 하는 것들을 담고 있는 것이 디모데 전서입니다. 이 서신을 받는 것은 디모데죠. 바울이 낳은 영적인 아들, 그 디모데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오랫동안 사역을 하고 거기에 교회가 세워졌고 그 교회에 이 바울을 대신하는 사역자로 이 디모데가 보내졌고 거기서 사역을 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가 바로 디모데 전후서입니다. 강조점은 모든 사람에게 복음은 필요하다. 또 교회 지도자들은 이런 자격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잘못된 지도자들, 이런 것들은 잘못된 지도자들이다. 이런 것들을 다루고 있는 것이 디모데 전서입니다.
자, 묵상 질문 일 번입니다. 바울은 누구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합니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라. 모든 사람. 목회자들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물론 모든 크리스찬들이 그렇죠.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좋아하든 싫어하든 이념이 같든 다르든 모든 것들을 상관없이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종교가 다르든 아, 우리가 얘기할 때 아, 이 사람 도대체 용납할 수 없다라는 그런 이념적인 차이가 있기도 하고, 또 어떤 면에서 동성애자, 이런 죄인들, 이런 사람들까지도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이 예, 그리스도인이죠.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보면 임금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아, 임금을 위해서, 또 모든 높은 자들을 위해서. 그래서 우리 이 본문을 이야기하면서 정치 지도자들, 대통령 이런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아, 그런 것으로 해석을 하는데 그건 부분적인 것입니다. 그 당시 임금, 아, 높은 고위직에 있던 사람들은 사실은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기독교인들을 죽여 괴롭혔던 그런 사람들이 바로 그 당시의 권력자들입니다. 근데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된다. 너희들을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된다. 그렇게 지금 바울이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히 목회자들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늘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이죠. 자, 이 번입니다. 바울의 역할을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아, 바울이 어떤 것을 위해서 부름을 받은 것이냐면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그 모든 사람들의 중보자로 세움을 받은 분이다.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에 그 끊어진 관계를 연결시키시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심을 받은 분이 예수님이다. 이걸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 사도로 부름을 받고 자기는 그 일의 증인으로 세움을 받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할 일은 무엇이냐면 모든 사람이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되죠. 모든 사람들, 그 사람들과 이 하나님, 그 사이에 연결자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다. 이걸 세상에 증거하고 선포하기 위해서 세움받은 그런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다 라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삼 번입니다. 바울은 특별히 여자들에 대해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 말씀을 지금 어떻게 적용해야 합니까? 아, 이 디모데전서 이 장 구 절부터 십이 절까지 이런 말씀들을 가지고 여성 안수를 주면 안 된다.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제 적용을 해서 지금도 많은 논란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과연 이 말씀이 여자들은 사역을 하면 안 된다, 그렇게 해석을 해야 하는 것인가?
아, 사실은 안수를 안 줄 뿐이지 이미 여자 사역자들, 특별히 우리가 아직까지 여성 안수를 주지 않는 교단에서도 여자 사역자들이 다 설교도 하고 아, 사역도 하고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수 주면 안 된다. 아주 모순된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죠. 특별히 이 성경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문제가 있는 부분들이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성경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몇 가지 원리가 있죠. 성경은 문자적으로 해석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것은 상징적으로 해석을 해야 되고, 어떨 때는 문화를 고려해서 그 문화적인 것들을 전제로 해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본문을 그냥 그런 지금 똑같은 그런 문자적으로 아, 이 본문을 해석을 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이 일반적인 학자들의 견해입니다. 이 본문은 이제 세 가지로 우리가 정리를 할 수 있죠. 여성들은 단정해야 된다. 또 여성들은 순종하고 배워야 된다. 그리고 교회에서 가르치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본문을 이제 간단하게 아주 문자적으로 해석해서 교회에서 여성들은 가르치면 안 된다. 그 이미 다 가르치고 있는데도, 그죠? 그렇게 이제 적용을 하면 안수를 줄 수는 없다. 뭐 이렇게 지금 우기고 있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이 본문을 우리가 이제 그 당시의 문화를 생각해 보면 이 본문이 지금 우리가 이해하는 것과 얼마나 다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에베소라는 그런 로마에 치하에 있던 나라들은 여성의 지위가 사실은 아주 하찮았죠. 그래서 여성은 소유물과 같은 그런 존재였습니다. 남성들과 아주 극적인 그런 차이가 있던 그런 문화였습니다. 아, 그런데 복음이 들어온 것입니다. 복음이 들어와서 뭐 예수 안에서 이 모든 사람은 다 똑같아. 남자나 여자나 종이나 주인이나 아 이게 뭐 이방인이나 유대인 다 똑같아. 아 그런 이제 정말 엄청난 복음이 들어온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 많은 이제 혼란이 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 특별히 여성들이 보니까 그동안 어떤 면에서 배움의 기회가 없었습니다. 전혀 배우지 못했는데 아 특별한 은사를 받는다든지 또 어떤 계시를 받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 교회 내에서 많은 여성들이 이제 교회를 혼란스럽게 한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그걸 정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성들이 먼저 무엇을 단정해라. 아주 사치와 이런 것들에 물들어 있는 그들이 세상적으로 먼저 올바른 삶을, 그런 태도를 가져야 된다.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배워야 된다. 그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우리는 아주 좀 이렇게 당연한 것 같지만 그 당시에 여성들은 배울 수가 없던 사람들입니다. 여성들은 그당 공부를 할 수 있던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가르치기 전에 순종함으로 먼저 배우라. 그렇게 가르칩니다.
여러분, 초대교회에서 여성들의 지도자들이 없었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같은 게 사도행전 십팔 장에 보면 아 그들을 불러서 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세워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아 절대적인 그런 사도적인 역할들을 감당하죠. 초대교회 아주 큰 일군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브리스길라가 여성이지 않습니까? 아, 여성이 먼저 왔다. 이거는 아 그가 적극적으로 가르치는 일에 먼저 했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대교회에 무슨 어, 여성 지도자들이 가르치는 것을 금했다, 이렇게 이 본문을 해석하는 것은 아주 모순이 있는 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전혀 배움의 기회가 없었던 그들에게, 여성들에게 너희들이 잘 배워야 된다. 그리고 잘 배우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가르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 이 본문의 바른 해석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은 모든 사람을 위한 복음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 우리가 교회의 원칙이 무엇이냐, 누구를 가리키기 전에 복음을 듣고 바르게 배우고 바르게 알아서 우리가 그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복음을 받고 모든 사람이 배우고 모든 사람이 또 가르칠 수 있다. 그래서 복음이 다른 세대에게, 점점 더 다른 세대에게 이렇게 전해져 갈 수 있는 것이 복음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한 번도 기도해 보지 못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또 우리도 잘 배웁시다. 잘 배운 것을 가지고 또 잘 가르쳐서 이 복음이 다음 다음 다음으로 이어져가는 그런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됩시다. 모든 사람, 내가 특별히 안 해본 사람들을 위해서 오늘은 꼭 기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배웠습니다. 우리가 들은 말씀을 잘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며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잘 배워서 바르게 이 말씀을 적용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